<laughs> 가져왔어? 알았어. 얼른 갔다 오자. 나와. 일로 와. 옳지.
뽀뽀하는 애.
<laughs>
냄새 맡네. 어,
응?
쟤는 왜 따라온 거지?
어디가, 어디가? 일로 가야지, 일로. 일로 가야지. 가자. 일로 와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껌 줄게, 껌. 껌. 껌, 껌. 옳지. 껌 줄게. 껌 먹으러 가자, 껌. 집에 가야지. 껌. 껌. 껌 먹자. 껌 줄게, 껌. 가. 달래, 일로 와. 산책 갈까? 달래, 산책 갈까? 가서 줄 가져와, 줄. 줄 어디 있어, 줄. <laughs> 산책 갈까, 산책? 응? 산책 갈까? <laughs> 어딜 가? 응? 여기 있잖아, 네 거. 이게 네 거잖아. 응? 이거 봐야지. 이게 네 거잖아. 달래 거잖아. 갔다 올게. 오, 일로 가, 이제? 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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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일로 와. <laughs> 어, 어.
아니야.
아. <laughs>
예쁘다고.
까칠해, 아주. 무서워.
예쁘다고 그랬지.
아, 이쁘다 그러는 거잖아, 할머니가. 기다려, 할머니 갈 때까지 기다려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야, 할머니가 너 예쁘다고 그러는 건데 짖으면 어떡해. 응?
알았어, 알았어. 이그 정말. 알았어.